피부 고민 있으세요?
아, 당연히 저한테도 아픔이 있죠.
이렇게 좋으신데도 불구하고. 어, 어떤?
어, 진짜. 아, 살짝 나이 들어봐요. 잡티 기미. 이런 피부 고민을 해결해준다는 뷰티템을 항상 냉철하게 바라보고 있고 또 꼼꼼하게 리뷰를 하거든요.
네.
탄력, 주름, 기미, 잡티 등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홈 케어로 여러분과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앰플, 그리고 크림, 세상에 더마 롤러까지 있어요. 아, 모든 게 다 이렇게 귀하게 귀하게 포장이 됐어요. 그 다음에 끝나고 나면 크림이 있어요. 오, 자, 완벽하게 이렇게 잘 돼 있네요. 어, 이게 기미, 또 주근깨, 잡티, 피부 노화, 주름 모든 게 다 개선이 되는 제품이라고 하니까 어때요? 괜찮나요? 하루 오 분 고농축 이중 기능성 앰플로 여러분의 피부, 또 잡티, 또 깨끗하고 탄력 있는 피부로 오늘도 더 젊어지세요. 매일매일 젊어지세요.